안녕하세요. 연예계를 사랑하는 강피디입니다. 사인,
씨에스아이 같은 드라마 보면서 저거 멋있겠다 싶어서 뛰어들어서 선지고 깍지를 부리더 나 구역질하고 토할 것 같아.
유령,
맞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제 시작이지.
시그널,
포기하지 말아요.
킹덤. 집필하는 작품마다 작품성과 흥행의 힘을 입증해온 장르물의 대가 김은희 작가의 신작 악귀가 에스비에스 새 금토 드라마로
뭐 지금 원손 다 쓰고 몇 번 다 쓰고 힘들겠다. 그냥 뭐, 뭐.
문 밖은 다른 세상.
유월 이십삼일 첫 방송합니다.
문을 열면 그곳엔 악귀가 있다.
악귀의 신 여자와 그 악귀를 볼 수 있는 남자가 의문의 죽음을 파헤치는 한국형 오컬트 미스터리 드라마입니다. 악귀의 신 구산영 역의 미스터 션샤인에서 단아하면서 힘있는 고애신 역,
작별 인사는 짧았다. 잘 가요, 동지들.
외계인에서 천둥을 쏘는 여자 이한 역,
내 걸 뺏길 순 없잖아. 밥은 먹고 합시다.
스물다섯 스물하나에서 펜싱 국가대표 나희도 역 등 자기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는 김태리.
설명해주지 않을.
악귀를 보는 민속학 교수 염혜상 역의 남자 사용설명서 극한직업,
피자집이 십세야 피자가 맛있지 그럼 냉면이 맛있을까?
드라마 사이코지만 괜찮아 등에서 배역의 캐릭터 연구를 철저히 해서 관객의 머릿속에 확실히 각인시키는 오정세, 그리고 이를 둘러싼 의문의 죽음을 추적하는 형사 이용세 역의 드라마 티피에서 류이강 역과 약한 영웅에서 오범석 역을 연기한 홍경 등이 주연진을 맡고 진선균 배우님이 구산영의 아버지 역으로 특별 출연을 한다네요.
백팔십 도 기름에 데이고 카레에 베이고.
연출은 백화점 상위 일 퍼센트
잘 지내지?
어, 잘 지내.
비아이피 고객을 관리하는 전담팀 사람들의 비밀스러운 프라이빗 오피스 멜로 드라마 브이아이피의 이정림 감독이 맡았습니다.
당신이랑 헤어지고 나서 그런 생각을 했었어.
이천이십삼 년 최고 기대작 에스비에스 새 금토 드라마 악귀는 유월 이십삼일 금요일 오후 열 시에 첫 방송됩니다.
애초에 당신을 만나지 않았으면 더 나았을까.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다같이 악귀를 기다려보시죠.